좋다.
한라봉인가 귤도 있었어.
안녕하세요.
얼굴이 더 작아진 것 같나 뭐.
점점 작아지고 몸도 작아지고 얼굴도 작아지고 있고.
점점 선수필 나나 이제.
아니요. 북한 사람. 아니요. 북한 사람. 아니요. 북한 사람. 아니요. 진짜
좋겠다.
선수필이 아니고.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간단한 코스 설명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ready go! Go!
네. 출발. 오랜만에 바까라. 이야. 자, 대표에서 누가 미끄러지는지 본대. 다 찍어본대. 이거 조심해야 된대. 오랜만에 바까라로 오네. 아주 오랜만이야. <laughs>
고마워요.
너무 오랜만인데 찍히고 있지? <laughs>
나 어제 안장을 조금 뒤로 했는데, 아, 큰일 났다. 괜히 했다. 원래대로 할 걸. 아, 안장이 좀 높습니다.
좀 기네.
그렇죠?
<laughs>
바까라는 안장을 탓하지 않는다.
뭔 개소리야!
바까라는 매주 가는 카페 라이딩. 이렇게 한 발로 가는 바까라. 그러니까 누구나
나도 해볼까?
다 올 수 있어요.
한 발로.
맨날 한 발로.
바까라는 한 발이지. <laughs>
오, 한 발로 하네 이제.
공기가 너무
와, 좋다. 야, 좋다. 와, 이거 신기하지? 이거 봐라. 이게, 어려 멋지다. 와.
아, 오늘은 날씨 좋다. 시원하네.
진짜 자전거 타기 좋은 날이다. 덥지도 않고 시원하네.
아, 너무 시원합니다. 놀러 왔습니다. 놀러의 사랑.
놀러 왔습니까?
놀러의 사랑.
야, 사진 지옥이다 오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누나 어제 잘 갔다 왔어요.
와.
와, 그러고 오늘 또 타요. 와.
체력 대비.
이야, 잘 붙어가네. 이야, 댄싱으로 붙는 거 보소. 이야, 나영이 앞에 딱 붙어가 절대 안 흐르네. 실력 많이 늘었어. 언양시장 도착.
아유, 왔다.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호떡 때문에 지금 섰나 이거 지금. 와, 진짜 호떡 맛있지. 길이 이쁘다. 왼쪽엔 계곡, 오른쪽엔 꽃, 중간은 자도. 이 뭐 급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나 보네. 자, 자도 끝.
남한으로 언제 들어왔습니까?
<laughs> 여기가 남조선입니까? 아주 멋지구만요. 죽이네. 나야 할 수 있다. 쫄지 마라. 별거아니다. 그렇지. 잘 간다. 기아 가볍게 하고 팽팽팽팽. 그렇지. 그렇지. 잘 가고 있어.
한 발 남았나?
두 발 남았다. 그렇지.
앞에 다 못 된다.
<laughs> 그래.
한 발 더 있나?
없다.
없나?
차.
밀지 마. 절대 내 등에 손 올리지 마.
와, 멋지다.
절대 밀지 마.
멋지다.
이런 상여자를 봤나?
강해지고 싶으면 뛰어라.
아, 이곳이 아닌가 봐요.
아닌가 배.
<laughs>
아닌가 배.
이곳이 아닌가 봐. 이제 시작인가 봐. 와.
다 커피가 달달하겠는데 전부 다 표정이 지금 다 힘들어하는데 지금.
세배. 신발 어제 빨았는데. 신발 어제 빨았는데 자꾸 물이 있네. 꾸중물 튀고로. 자수정 동굴나라로 갑시다. 과연 이 나행이 한 방에 어필할 수 있을까? 빨리 가라. 와, 멈추노? 멈추지 말고 계속 실어라.
지랄아.
<laughs>
<laughs> 네. 노르면서 가야겠다. 와, 잘 간다. 이렇게 가야죠 진짜.
나영아, 무리하지 마라. 뒷감당 왜 하려고?
우리 자전거 없는데. <laughs>
<laughs>
지훈아, 니도 한번 해볼래?
밀발 와 하면 돼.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가 빨리.
안 먹지?
좋아.
별로 안 좋아하시네 이제.
그래.
아, 진짜 이제.
이거 갖고 별로 안 뺀 것 같은데.
7%, 8%.
와, 별로 안 뛴 것 같은데 이러면.
자, 너희도 사경을 헤매고 있다 지금. 저 봐라.
날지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 사경을 헤매고 있다.
이쁘게 나오겠는데 영상에.
올라왔다.
강한 여자 화이팅!
이야, 요 어디라고 올라오는겨?
갑시다. 와,
이야,
자수정 혼자서 올라왔어.
가자. 카페 도착.
그러니까 포기할 줄 알았는데 오늘 끝까지 타고 올라오네.
별까 이제? 껌이지?
저 뭐야?
속은 것 같아.
배고프다.
거의
아니, 저 안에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여는 뭐 술 끊었다 하고 여는 빵 끊었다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빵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
와, 장난 아니네.
와, 이거 맛있겠다. 샌드위치 통일. 통일 샌드위치. 이름이 통일 샌드위치. 아, 통일. 요거 사주세요. 아, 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 먹자. 배고프다. 빵 맛있겠다. 너무, 아, 시켰더라.
어.
얼굴 봐라 완전 이거. 와, 얼굴이 진짜
와, 진짜.
왜 이렇게 됐어?
어.
어, 좋다.
한라봉인가 귤도 있었어.
야, 이 너무 이쁘게 잘 돼 있는데. 자, 저기 밑에서 주문을 하고 저기서 먹어도 되고 공간이 엄청나게 크네. 그러고 여기 하우스 같이 이래 지어놨는데 안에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와, 여기 안에도 되게 이쁘게 돼 있고. 이야, 야, 이거 세상에 이게 뭐고? 이게 뭐, 와, 이거는 솔직히 카페 스케일이 아니다, 이거는. 살아있는 거네. 모형이 아닙니다. 여기도 심어놨네. 이야, 와, 이 세상에 이런 카페가 있다니. 처음 와보네. 자, 보십시오. 카페가 규모가 어마무시합니다. 향나무. 우와, 우와 소리밖에 안 나오네. 이 웬만한 카페는 명함도 못 내밀겠는데. 진짜 관리도 억수 잘 돼 있고.
동무 여기 앉으시라우.
이곳이 한국이라오. <laughs> 네, 놀랬어. <laughs>
진짜 어울린다. 미치겠다 진짜.
네.
공기 찾아왔네.
동무.
보고 또 왜 웃기니?
고향은 울산, 경상남도.
솔직히 씨 아까 진짜 빙시 같다 진짜. 근데 이거 피오 씨는 나영이 좀 써래. 역시 얼굴 하얀 애들 어울린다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여보.
아니 이거 뜯어버려.
이제 동네 물 좀 먹었네. <laughs>
어머, 이건 뭐야?
몇 시?
여러분, 이제 시즌 1이 되었어요. 안녕, 많이 기다렸죠?
예, 많이 기다렸어요.
네, 돌아왔어요.
네.
안녕!
<laughs>
와, 날씨 완전.
제가 아까 잠깐 생각했는데 그 너희들에 대한 그 보험이 월 10,000원씩. 어이?
누나 보고.
아니 이마에 좋은 코스와 항상 좋은 카페를 안내를 하고.
그러니까
한 달에 10,000원이에요?
네, 한 달에 10,000원.
카페비 프리인가?
그래.
10,000원 내고 이 정도면은 개꿀이지 완전.
어, 짱이지.
<laughs>
약간 소개한다면.
예.
아, 갑자기
갑자기
직원분한테
그러니까 이 카페
준비 안 됐는데.
안 돌아간다.
가장 이 카페 가장 큰 장점이 정원이 있는 카페.
와, 정원 너무 이쁘다.
아, 이거를 서비스 해주시네.
자, 여기 요렇게 나누고.
자, 출발할까요?
그녀들의 전쟁이 시작됐다.
절대 위험하게 타면 안 돼.
오늘 불 붙겠는데 오늘.
올 거니까 괜찮다.
오늘 불 붙겠는데.
자, 일단 도로 건너라. 왜 자전거 안 나가요? 옆에 잠시 세워보세요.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천천히 가요, 천천히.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안 돼! 안 돼!
먼저, 먼저, 먼저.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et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붙으세요.
Yeah.
<laughs>
Is this really happening?
금방 따라갈게요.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야, 나이 잘 붙어간디.
와, 이제 진짜 막 4년
이제 막 밀가 필요 없네.
조금 꼭 기차 잘 타네 이제는.
야, 이제 드디어 새마을호 정도는 혼자 타네. 야, 야, 복귀길. 여 경치가 제일 좋다. 뻥 뚫려가. <laughs>
아, 이래 자꾸 잘 타지면 안 되는데. 오늘 콧구멍 한 개로 탔는데, 이거 진짜. 아, 곤란한데, 이러면.
네,
아, 또 막 여자들 막 대접하러 오면 또 곤란한데.
할 말이 없다.
개소리야!
뒤에 아무도 없다.
아, 미안.
카페 라이딩 또 하려고 그러면.